안녕하십니까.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. 자, 양력 삼월이죠. 음, 계묘년입니다. 아직도 이 이천이십삼 년이 입에 잘 붙진 않습니다. 네, 예, 계묘년 삼월의 재회수 영상이고요. 어, 그래요. 어, 지금 좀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좀 아픈 사람 같지만 절대 아프지 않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화면, 이 피부가 좀 좋아 보이잖아. 내가 작년에 이 피부과를 좀 다녔어. 피부를 한번 고쳐보려고. 아, 근데 왜 안 고쳐지니 얘들아? 아, 피부가 좋, 좋다고 말하지만 이게 다 화면빨이고 이 항상 이거 항상 그 유라이크 앱빨이야. 어, 근데 나는 정말 옛날부터 피부과를 좀 많이 다녔어. 근데 작년에도 내가 피부과를 좀 다녔다? 근데 왜 안 되는 거니? 여러분, 어, 제보를 받습니다. 피부과 좀 잘할 수 있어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새로 만나는 인연이 있죠. 음, 이제 저는 이제 이혼을 하고 새로운 이제 새 신랑을 얻었어요. 어, 근데, 어, 우리 신랑이 이 미를 잘 알아요. 어, 미를 잘 아는데 또 피부과를 또 다니면 안 된다 하더라고. 피부 얇아져가지고. 어, 그럼 어떻게 내 피부를 어떻게 좀 해주던지. <laughs> 네, 자, 재회수죠. 어, 이별을 했을 때 재회수를 잘 공략을 해서, 재회수는 재회를 하는 날이 아닙니다. 재회의 기운을 올려줬을 때 그것이 좀 더 잘 통하는 날인데, 여기서 중요한 거, 제가 띠별 재회수입니다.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재회수는 아니에요. 다만 그 띠들에 해당하는 날짜에서 강한 날짜가 튀어나오는 것을 올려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재회수만 무조건 바짝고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. 내가 이 재회수를 끊어, 이 수를, 비수를 끊어볼까라는 생각도 지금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너무 이 수에만 막 이렇게 막 꽂혀 있는 게 아니신가 해서. 그래서 자기가 올리고 싶은 날, 음, 그런 날을 좀 더 잘 공략을 하시고, 어, 자신의 재회수도 중요하지만 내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재회수 날도 참 중요해요. 이것 또한 잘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자 자생입니다. 육 일, 십 일, 십삼 일, 이십일 일, 축생 이 일, 십일 일, 십구 일, 이십삼 일, 인생 사 일, 십 일, 십삼 일, 이십 일.
묘생 일 일 칠 일 십사 일 이십삼 일, 진생 사 일 십 일 십육 일 이십사 일, 사생 이 일 십일 일 십육 일 십구 일 이십삼 일, 오생 삼 일 십일 일 이십사 일 이십칠 일 삼십일 일, 미생 구 일 십육 일 이십삼 일 이십구 일, 진생 사 일 십육 일 이십사 일 삼십 일, 유생 이 일 십이 일 이십오 일 삼십일 일, 술생 삼 일 칠 일 이십 일 이십육 일 삼십일 일, 해생 사 일 십이 일 십칠 일 십구 일 이십육 일. 아, 닭이 울어서 갑자기 제가 집중력이 깨졌어요. 이해해 주세요. 음. 이렇게 여자 재회수가 들어옵니다. 어, 남자 자생입니다. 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삼십 일, 축생 이 일 팔 일 십팔 일 이십팔 일, 인생 일 일 구 일 십사 일 삼십일 일, 묘생 사 일 팔 일 십육 일 이십칠 일, 진생 일 일 구 일 십이 일 십육 일 이십삼 일, 사생 육 일 십 일 십이 일 이십 일 이십팔 일, 오생 삼 일 십일 일 이십 일 삼십일 일, 미생 칠 일 십삼 일 이십 일 이십구 일, 신생 사 일 십오 일 이십삼 일 이십육 일, 유생 일 일 오 일 팔 일 십삼 일 이십 일, 술생 오 일 십 일 십팔 일 이십삼 일, 해생 이 일 팔 일 십일 일 십칠 일 이십칠 일 이렇게 들어오네요. 닭이 계속 울어요. 자, 제가 음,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. 저희 갑사가 산이잖아요. 그래서 지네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지네가 많다라기보다 지네가 큰 지네들이 있어서, 그래서 지네를 잡아먹고 벌레, 이제 기온 변화로 인해서 막 작년이고 재작년이고 이상한 벌레들이 막 출몰을 했었어요. 여러분들은 도시에 있어서 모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벌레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저희 아버지한테 부탁을 해서 닭을 제가 몇 마리 데려고 왔었어요. 처음에는 아주 소수의 닭들이 왔었는데 얘들이 새끼를 놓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닭이, 어른 닭이 몇 마리일까? 남자 셋에 여자가 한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. 지금 큰 닭이. 애기들이 또 낳았어. 애기들이 지금 열 마리 정도 나와 있어. <laughs> 병아리가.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 번은 이렇게 보는데 이 닭들이, 닭이 이제 남자가 세 마리잖아. 근데 이 중에 일진이 있어요. 이 일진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? 일 인자, 예, 일 위, 이 위, 삼 위, 이 서열이 있어요. 남자 닭이. 그러면 이 남자 닭 세 명이 세 마리 중에 여자 닭들이 있잖아. 그러면 이 여자 닭들의 우선적인 순번이 일 위 닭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닭들은요, 제가 이렇게 보면 우리가 성인이니까 이거는 뭐 야한 얘기 아닙니다. 닭들은 하루 종일 교배를 해요. 제가 그걸 자꾸 보고 있진 않지만요, 그냥 어쩌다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요, 닭들은요 하루에 교배를 이십 번 넘게 하는 것 같아요. 한 남자 닭만. 아니 이십 번이 뭐야? 한 오십 번? 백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한 마리가. 그런데 이 남자 일 번 닭이 참 매너남이었거든요. 이 암탉이 있으면 항상 먹을 걸 발견하면 불러요. 그리고 암탉들을 먼저 먹이고 망을 봐주고 자기가 먹거나 해요. 근데 이 위, 삼 위는 어때? 그딴 거 없어요. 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, 삼 위겠지? 어, 항상 일 위 닭이 참 멋있는 놈이 우리 집에 한 마리가 있었어. 지금도 있어요. 그런데 이 남자 닭이 기존에 있는 암닭들을 거느리고 살다가 이제 둘째, 셋째 남자 닭도 수시로 이제 걔들을 염탐을 하지. 그럴 때마다 이제 일 번 닭이 가서 쫓아내곤 했는데, 어, 신칼라들이 들어옵니다. 어, 아버지께서 내가 아빠 암닭을 좀 더 보내줘. 어, 이제 왜냐면 자연식 유, 이제 뭐라, 유정란의 이 천 개의 계란을 내 아이들에게 먹이기 위해서. 음, 그래서 암닭 네 마리가, 암닭이 아니죠. 암병아리 약간 성장한 중병아리 네 마리가 옵니다. 여자죠. 네. 그런데 그날부터 이 첫 번째 닭이 일 위가 기존에 자기가 거느렸던 와이프들을 버리고 이 중병아리들 네 마리를 호위를 해주기 시작합니다. 처음에 닭들이 오면 우리 안에서 가둬서 키워요. 어, 얘들은 뭐 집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한 며칠은 그렇게 해야지, 아, 여기가 자기 집이구나 해서 문을 열어놨을 때 다시 집으로 찾아옵니다. 그런데 이 수탉이 일 번 닭이 밥도 안 먹고 계속 그 중병아리 옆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중병아리가 처음부터 교배가 안 돼요. 왜? 중병아리라서. 닭들은 그런 것 같대. 어, 그래 계란 안 나. 그래서 얘들이 한 한 달인가 두 달 성장할 때까지 교배를 안 한, 안 했어요. 이, 근데 이 첫째 닭이, 그 수닭이 다른 곳을 가지 않고 이 네 마리 중병아리 곁을 지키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달이 흘렀습니다. 지금은 그 새로운 신칼라들 곁에서 예, 그 신칼라들을 이제 이렇게 지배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지금 갑니다. 자, 이게 뭘까요, 여러분? <laughs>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. 슬픈 이야기. 내가 웃으면서 하지만 이 미물도 개나 소나 닭도 자기가 거느렸던 자기의 와이프들을, 후궁들을 그 일 년 동안 혹은 일 년 반, 이 년 동안 그렇게 아꼈던 그 여인들을, 암닭들을 하루아침에 버리고 이 중병아리들을 선택하더라는 겁니다. 그걸 보고 참, 참 씁쓸하더라고요. 제가 그 광경을 보면서. 한낱 그 단순한 닭들도 지금 저러는데 이 두 발 달린 짐승인 생각을 할 수 있고 이 자기 이 재미에 어, 희락이라고 해야 되나, 거기에 치중되어 있는 사람들은 오죽할까. 어, 물론 닭보다는 이성적이고 그리고 좀 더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안 튀어나갈 수 있는, 바잡고 있는 그런 정신력도 있지만, 그에 반면 더 튀어나갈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건 뭐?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떼기 신경 잘 쓰셔야 된다는 것과, 그리고 권태에 있는 분들 당연히 내 사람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과, 그리고 아무 문제 없는 연인들, 부부들 방어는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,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음, 네. 맞나? 이 맥락이? 자, 일월신국은 여러분들의 삶을 업그레이드 해드리기 위해서 있는 곳입니다. 제가 지금 비일수로 재회수, 떼기수, 바람수, 조상합수를 알려드리고 있으나 이것 또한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, 일이 잘 안 풀린다? 돈이 별로 안 모인다? 돈이 안 벌린다? 남자가 없다? 여자가 없다? 합격이 안 된다? 그냥 가정이 힘들다? 부모부터 자식복까지 없다? 그냥 나는 외롭다? 나는 그냥 막힘이 많다? 이런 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합동 공양 아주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삶을 바꿔드리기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해드리는 거예요. 음, 큰 금액 아니니까 참고하시고요. 어, 이번 달에 또 중요한 행사가 많으니까요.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당신들을 위해서 해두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. 일월신국 천명하였습니다.